그날 밤은 유난히도 고요했습니다. 풀벌레 소리도 바람도 멈춘 듯 마을은 숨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희미한 달빛만이 구름 사이로 간헐적으로 흘러나와 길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때 고요를 찢고 귀를 찢는 듯한 비명이 들렸습니다. 사람의 절규였습니다. 저는 온몸이 얼어붙은 듯 했지만 발은 이미 옆집 쪽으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심장은 귀 뒤에서 요동쳤고 숨은 거칠게 끊어졌습니다. 마당에 들어서자 제 눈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흙바닥 위에는 피투성이로 쓰러진 사람이 있었고 핏빛은 땅을 타고 번져 흙을 검붉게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그림자 하나가 서 있었습니다. 흉기를 쥐었는지 떨리는 손인지 알 수 없었지만 그림자는 차갑게 서 있었습니다. 저는 꼼짝 못한 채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정말 이 모든 게 겨우 경계석 하나 때문에 벌어진 일일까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이야기는 부모님이 돌아가시며 시작됩니다. 남겨진 작은 땅. 도시 사람들 눈에는 보잘것없는 밭대기였지만 저에겐 부모님의 삶이자 제 미래였습니다. 문제는 경계석이었습니다. 세월의 사가 삐뚤어진 돌 하나가 옆집과 우리 사이에 불씨가 되었습니다. 옆집 남자는 늘 술에 취해 있었습니다. 밤마다 아내를 향한 고함과 욕설, 구타 소리가 담장 너머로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에 잠에서 깨는 날이 많았습니다. 그는 술에 취해 제 땅을 가리키며 소리쳤습니다.
이 땅은 원래 우리 거야. 경계석이 저쪽에 있잖아.
나는 맞섰습니다.
법적으로 우리 땅이죠. 경계석이야 오래돼 삐뚤어진 것뿐이잖아요.
그러나 그는 웃어 넘겼습니다.
서류. 그런 게 뭔 소용이야. 내가 평생 농사 지은 사람이야. 여긴 우리 땅이지.
탐욕과 광기가 어린 눈빛, 그리고 그 뒤에서 멍든 얼굴로 고개를 숙인 아내. 나는 그녀를 불쌍히 여겼습니다. 폭력에 시달리며 사는 불쌍한 여자. 마을 사람들도 그녀를 동정했습니다. 저 집 아내가 안 됐다. 하지만 누구도 나서지 않았습니다. 저 역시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게 잘못이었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나는 이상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형이 옆집 남자와 술집에서 술잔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낡은 술집 탁자 위에 흘러내린 막걸리, 형의 손은 이미 술에 젖어 있었습니다. 형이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내가 일만 잘하면 내 동생 땅은 자연스럽게 넘어올 거야.
옆집 남자는 껄껄 웃으며 두툼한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형이 손에 들어간 건 현금 다발. 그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내 형이 옆집 남자와 손을 잡고 있었던 겁니다. 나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옆집 남자는 폭력범이고 형은 그런 자와 거래하며 내 땅을 팔아넘기려 했습니다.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가족까지 날 배신하는 건가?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모든 진실을 알았다고 믿었습니다. 내 형과 옆집 남자가 공모자라고. 며칠 뒤 고요한 새벽을 찢는 비명이 들려왔습니다. 옆집에서 터져나온 절규였습니다. 저는 생각할 겨를도 없이 본능적으로 달려갔습니다. 마당에 들어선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옆집 남편이 피투성이로 쓰러져 있었고 그 옆에는 아내가 서 있었습니다. 손에는 무언가를 쥐고 있었는데 그게 흉기인지 아니면 황급히 움켜쥔 생활도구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아내는 눈물에 젖은 얼굴로 저를 바라보며 외쳤습니다. 아니에요. 제가 그런 게 아니에요. 그 순간 쓰러져 있던 남편이 피를 토하듯 외쳤습니다.
내가 감히 이런 짓을.
그의 목소리는 분노와 절망으로 가득했지만 말이 끝나기도 전에 다시 고통에 몸부림치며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저는 두 사람 사이에서 얼어붙은 듯 서 있었습니다. 무슨 영문인지 알 수 없었지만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건 분명했습니다. 손끝이 떨리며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여기 마을인데요. 사람이 쓰러졌습니다. 피투성이에요. 빨리 와주세요. 아내는 계속 오열하며 반복했습니다. 저 아니에요. 믿어주세요. 저 아니에요. 달빛 아래 그녀의 그림자는 길게 늘어져 있었고 그 울음소리는 새벽 공기를 찢으며 번져나갔습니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드디어 일이 벌어진 겁니다. 옆집 남자는 결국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차가운 응급실 불빛이 그의 창백한 얼굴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코와 입에는 산소흡기가 씌워져 있었고 기계음이 규칙적으로 그러나 차갑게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삐삐하는 그 소리가 마치 그의 마지막 남은 생명줄 같았습니다. 붕대로 칭칭 감긴 그의 몸은 이미 쇠약해져 있었고 눈빛은 붉게 충혈돼 있었습니다. 그는 힘겹게 눈꺼풀을 들어 올리며 나를 바라봤습니다.
입술은 바짝 말라 있었고 숨을 쉴 때마다 가슴이 거칠게 들썩였습니다. 나는 병실 침대 옆에 서서 차마 말을 건네지 못한 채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입술이 미세하게 움직였고 간신히 그러나 분명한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난 앞잡이였어.
그 한마디에 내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그는 고통스러운 호흡 사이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돈 몇 푼 그깟 돈 몇 푼에 눈이 멀어서 내 형 말만 믿었지. 그게 다인 줄 알았어. 근데 나도 속은 거야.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가에는 뜨거운 눈물이 고였습니다. 하얀 붕대를 타고 스며드는 눈물 자국이 더욱 처절해 보였습니다. 나는 귀를 의심하며 다가섰습니다. 뭐라고? 형한테 속았다고? 그는 눈을 부릅뜨며 남은 힘을 짜내듯 울부짖었습니다.
사실은 내 형이랑 내 아내가.
그 말이 끝나는 순간 나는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심장이 얼어붙는 듯 멈췄고 다리에 힘이 빠져 병실 바닥이 휘청거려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믿었던 모든 그림이 한순간에 뒤집혔습니다. 내 형과 옆집 남자가 손을 잡고 있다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눈앞에 드러난 겉모습일 뿐이었습니다. 옆집 남자는 술과 폭력에 찌들어 있었지만 결국 진짜 희생양이었습니다. 그마저도 형과 아내에게 이용당한 앞잡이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흑막이 드러났습니다. 형과 아내. 내가 불쌍히 여겼던 그 여인이 내가 가장 믿었던 혈육과 손을 잡고 있었던 겁니다. 그 순간 내 눈앞에 흩어져 있던 퍼즐이 전부 맞춰졌습니다. 그리고 그 완성된 그림은 내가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모습이었습니다. 법정은 숨죽인 방청객들로 가득했습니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 판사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피고인 두 사람에게 각각 중형을 선고한다.
그 순간 형과 옆집 아내는 서로 눈을 피했습니다. 한때는 내 혈육이었고 이웃이었지만 이제는 서로를 바라볼 용기조차 없는 공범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고개를 숙인 채 차가운 철창 안으로 사라졌습니다. 나는 가슴 깊은 곳에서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들이 빠져나갈 구멍은 이제 없었습니다. 병원 침대에 누운 옆집 남자는 눈물이 고인 눈으로 허공을 노려보았습니다. 붕대에 감싼 손이 떨렸고 그의 목소리는 낮지만 뼛속을 파고들 만큼 절박했습니다.
난 그냥 내 아내를 믿었을 뿐인데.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니년 놈들이 감히 나를 가지고 놀아.
내 땅도 내 목숨도 내 믿음까지 짓밟아.
그의 울부짖음은 병실 벽을 울렸습니다. 눈물과 피가 뒤섞여 흘러내렸고 그 얼굴에는 더 이상 불쌍한 피해자가 아닌 모든 걸 빼앗긴 자의 원망과 분노가 서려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술렁이었습니다. 피해자인 줄 알았던 여자가 진짜 흑막이었다니. 그 남편도 한심했지만 저 배신은 용서할 수 없지. 사람 일은 끝까지 봐야 아는 거야. 그들의 시선은 연민이 아니라 분노와 경멸이었습니다. 누구도 아내와 형을 불쌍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사건이 끝난 줄 알았던 그날 내 집 대문 앞에는 종이 한 장이 붙어 있었습니다. 끝난 줄 알았지? 아직은 아니야. 바람이 불자 종이는 바스락거리며 흔들렸습니다. 나는 손끝으로 그 종이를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순간 등골을 타고 차가운 기운이 후고 지나갔습니다. 여러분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겨우 경계석 하나가 사람의 탐욕과 배신, 그리고 피해 전쟁을 불러올 수 있다는 걸요.